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병 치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당뇨병은 현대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질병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은 꾸준한 관리와 노력으로 당뇨병을 극복하거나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식단 관리의 중요성. 당뇨병 관리에 있어서 식단 관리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 즉 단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통곡물, 그리고 적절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 섭취량과 시간, 그리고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혈당 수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의 효과. 규칙적인 운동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걷기, 조깅, 수영 등과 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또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주어 당뇨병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혈당 측정과 관리. 혈당 수치를 정기적으로 측정하고 기록하는 것은 당뇨병 관리의 핵심입니다. 측정을 통해 자신의 혈당 변화를 파악하고 식단, 운동, 그리고 필요하다면 약물 치료에 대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를 위한 목표 범위를 설정하고 이를 꾸준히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의 필요성. 스트레스는 혈당 수치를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요가 또는 취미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생활습관 개선. 금연, 절주와 같은 생활습관의 개선은 당뇨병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당뇨병의 예방과 관리 모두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뇨병은 만성 질환이지만 꾸준한 노력과 관리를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식단 관리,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